오늘의 NFL 플레이어, 오늘의 NFL 선수는
Roger Staubach.
입니다.
로저 스터벅은 달라스 카우보이스에서 열한 시즌 동안 활약한 쿼터백으로, 그의 기여는 NFL 역사상 가장 뛰어난 쿼터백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그는 천구백육십사 년 NFL 드래프트에서 십 라운드에 지명되었으며, 네이비 아카데미를 졸업한 후 천구백육십구 년에 프로 경력을 시작했습니다. 스터벅은 두 번의 슈퍼볼 우승, 브이아이, 십이를 이끌었으며, 슈퍼볼 브이아이에서는 엠브이피로 선정되었습니다. 그는 통산 이만 이천칠백 야드와 백오십삼 개의 터치다운을 기록했으며, 육 번의 프로볼 선정과 일 번의 올프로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그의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과 리더십, 그리고 클러치 능력은 카우보이스를 천구백칠십 년대 내내 리그 정상에 올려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